어, 날씨가 진짜 좋아졌어요 안녕하세요 뉴욕 은적이 라트라스입니다 아, 오늘은 32가 메나탄 중간인 한인타운에 나왔습니다 오늘 갈 곳은 아, 한인분들이랑 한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되게 좋아할 그런 장소인데, 이 레스토랑이 오픈한 지 별로 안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? 근데 점심 시간에만 부페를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가격이 19불 95센트밖에 안 해요. <laughs> 그래서, 어, 우선 한번 먹어보려고요. 이 앞에 보이는 우가라는 레스토랑 입니다 케이바에는 스테이크 라운지 인데 여기에 짠 코리안 런치 뷔페 19불 95센트 에요 들어가 볼게요 하이 포 o 되게 조용하네. 여기도 처음이에요. 음, 담아볼게요. 여기 숲도 있어요. 미소숲이랑. 밥? 밥 종류도. 있어요.

떡볶이가 없구나. 아, 네. So you, have, you have a card on your youtube channel my chef wants to know what's up okay <laughs> so, yeah. everything is on happy hour the cocktails and the wines are $9 the beers are $5 okay. and the sodas are 10 dollars thank you <disappointment> <active> 맥주. 맛있다. <laughs> 저녁에 스테이크 맛있겠다. 오늘 스테이크 진짜 올려.